야, 다 머리가 다 빠지고 희끗희끗하고 삼십 주년 됐더니 이거 참. 아이고, 성학교 파리바게뜨가 다 생겼네.
작다.
야, 추, 추억의 맘모스빵 있잖아. 와우, 맛있겠다. 커피, 커피, 커피. 오케이. 라떼, 라떼.
똑같다. 똑같아.
어, 똑같아, 똑같아.
하나도 변한 게 없어.
여기 한번 가볼까? 여기, 여기 봐봐. 여기 사십이, 여기 있잖아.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그린 날이가 아니라 푸른 날이네.
학교가 조그만하다.
그때는 또 잘 몰랐는데 이렇게 크지는 않아.
나이잖아. 잘 지냈어? 음. 머리 염색하니까 진짜.
안녕하세요.
오!
오, 놀고 있지.
어딨어요, 와이프? 아, 진짜요?
어.
어, 여기서 돌아다니고 있어?
보여줘요.
어?
와이프 안 왔어?
아니, 집사람 못 왔어.
아, 그래요?
집사람 주말에 바쁘잖아.
아, 그렇구나.
예, 혼자 온 사람 많네. 다 이혼했나, 씨.
다 이혼했어?
다 이혼했나.
어.
혼자, 혼자 온 사람 너무 많아.
그래? 야, 혼자 왔으면 다 이혼하는 거야?
이거. 아, 우리 나이대 정도 되면은 많이 하지.
형규야, 우리는 혼자 왔으니까 우리 둘이 쟤 좀 찍어주셔.
남편, 어?
둘 다 나야. 남편은 누구야? 남편은 누구야? 둘 다 와이프야.
남편.
야, 뭐 줄 서자 이거.
저기 박흥재 장군도 사모 저기 장모님이 아프셔가지고 못 왔어요. 원래 와야 되는데.
어, 명단에 있었잖아.
예.
영상, 우린 영상.
영상?
영상.
야, 너 유튜브 아니야?
어, 우리 여동생이, 여동생이 제일 좋아한대. 그래서, 아니, 제일 좀 모르.
예. 아, 우리 만들어서 좋아한대.
아니.
이제 얼굴 보면 어, 어, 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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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요. 어, 예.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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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야, 동식아, 머리 풀어라. 안 되겠다. 어. 지금은 한 학년에 몇 명 정도씩 돼?
지금 한 이백, 한 이삼십.
아, 이백이십, 삼십? 더 늘은 거야 또? 줄었다가?
뒤에 있잖아.
뒤에?
그래도 맨 끝에서 세 번째였어.
아, 그래? 광주했구나. 키 작은 사람은 빠지고 저 맨 앞에가 이제 키 큰 순서대로. 그러니까 학년하고 상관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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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면 좋죠. 행복하지. 근데 그게 아니니까 욕먹지. 이제 줄 틀리거나 그러면.
임관 오십 주년 행사 추진위원장, 총동창회장, 기수별 회장과 교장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부대 차렷.
사진첩에 올려주시고 최종 작품은 우리 정창욱 박사가 해결해 줄 겁니다. 많이 믿어주십니다. 반갑습니다.
너도 너도 피 그래 그래. 그래. 자, 하나 둘 셋. 다음 여기.
오.
유, 유튜브 아니야, 유튜브.
어.
유튜브. 보세요.
야, 왜 성의 없이 찍어?
급해, 마음이 급해. 하나 둘, 네. 하나 둘.
한번만 흔들어줘요. 영상 올려줄게. 예, 오신 분들 영상에. 야, 손 한번 좀 박제 해놔야 돼.
안녕.
딸, 딸하고. 진이 손 한번 흔들어.
야, 잘 지냈어?
오, 범수야.
고맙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
우리 집사람 팬이야, 승찬이.
오, 성진아. 우와, 겨우.
복귀하는 열정 차량을 향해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휴.
왜, 왜, 왜?
넌 진짜 오랜만이다. 승찬이도 어, 어 문자만 했지.
넌 자주 보잖아.
그러니까 아, 얘는 티비에서 맨날 보니까. 우와.
야,
온 사람들 다 찍어놔야 돼 지금. 어, 어, 온 사람들 찍어놔야 돼.
찍어놔야 돼.
어, 편집하려면은. 어. <laughs> 두 번 나와도 돼. 오. 정호 아들.
배정을 마치고 내려주시는 공사추진위원장, 총동창회장, 기수별 회장과 교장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철민아, 어, 찍어놔야 돼. 아.
이거 와이프가 별로 안 좋아해. 야, 이거 동영상이 네가 찍고 있는 건가?
어, 음, 안, 안 좋으신 분들은 내가 다 그 음영 처리 해드릴게요. 영상 찍어놔야 돼요.
뭐 유튜브 올리려고?
제가 올려줄게. 어, 박, 우, 야, 서,
어, 유튜버야. 어, 영상이야 이게? 채널 얘기해줘. 그래야지 좋아요.
어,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그래.
뭔 채널인데? 형규 채널이야?
초상권 하신 분들은 말씀하세요.
아니, 세종 뭐야, 세종 뭐 이름.
어? 진짜야?
채널 이름.
아, 파파스라이프? 이제 영상 남겨놔야 되니까.
어, 안녕하세요.
아, 재유 씨는 초상권? <laughs> 야, 그래서 손자?
어,
안녕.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오,
먼저 바쁘신 일정에도 공사 또 삼십삼 기 선배님들과 다솜 사십삼 기, 하늘달의 오십삼 기, 무아 육십삼 기 공군 및 가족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뭐지? 안녕하세요. 잘 있었어? 야, 씨, 머리 보니까 못, 못 알아보겠다. 잘 있었어.
어, 어야.
이야.
미안, 미안, 내가 가려.
어, 윤호다, 윤호다. 어, 너도 남겨놔야 돼. 어, 세일아. 야. 어, 안녕하세요. 안녕. 오, 봉투가 엄청 많나 봐.
하늘을 달리는 우리 꿈을 보아라.
붉은 피를 저 하늘에 뿌린다.
이제 공군사관학교 하늘은 우리의 일터요 쌍터.
불러.
하늘에 살면서 하늘에 목숨 바친다.
살면서
지휘관이 갖춰야 할 리더십과 공중대는 기본과 원칙, 신뢰와 소통을 모토로 하고 있으며 하늘의 무적용사, 평강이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건대가 옵니다.
아, 멋있다. 후배들.
지금 전성민 중대장부가 이끄는 이중대가 진입하고 있습니다. 이중대는 한마음 한뜻으로 최고의 열정을 추구하며 화합을 중시하는 한마음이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임관 이십 주년을 맞이한 오십삼 기 동문들이 사역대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동기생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담아야겠어. 오, 잘 잡어. <laughs>
아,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쟤 어쩌다가 잡혔어.
선글라스 껴서.
<laughs> 이카루스 후배님들 반갑습니다. 아, 우리 후배님들.
현재 그놈의 활약하는 태극 분양을 그리고 있습니다.
멋진 창창. 오! 회장님. 야, 회장님 한 말씀 하셔야지. 축하한다고.
야이, 야이, 동생, 야이, 멋쟁이.
어? <laughs> 힘내 지금.
빨리 찍어, 빨리.
계속 어, 저희 사진 한번 찍어.
어, 카메라 줘.
둘이 사진 한번 찍어.
다음으로 정면 상공에서 블랙이글스 항공기들이 승리를 상징하며 성리 방향으로 솟구쳐오르겠습니다. 여러분 정면에서
저희 할아버지들은 앉아있어서 재미도 없어.
<laughs>
아, 이거 해주는 거야? 아, 죽인다.
아, 회장님 수고하셨어요.
안녕.
삼십 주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계속될 것입니다.
오케이. 야, 너 어쩌다 기장님 여기서 이러고 있어. 어? 기장님 여기서 이러고 있어.
아, 하나 줬어.
와.
하려고 왔는데.
이야!
아, 잘 지냈어. 야, 이건 뭐야? 어이씨.
남겨야 돼.
<laughs> 야, 남긴 뭐래? 나한테 안 주고.
어, 아니 남겨서 올려야 돼.
채널 하시는 거예요?
알았어.
예?
어디다 올릴 건데?
아, 채널을 하시는 게 아니고 그냥 나 저, 아, 저, 아, 취미로 어, 채널 운영하시는
아, 취미로 하는 거예요. 예.
내려오라는데?
아, 채널, 우리 채널이 있죠.
거예요, 그러면?
야, 야, 가자. 사진 찍고 내려가자.
어, 내려가자. 사진 찍자.
야, 가족도 내려가는 거야?
네, 다 내.
우리 와이프.
늦었어?
나 지금 왔어, 근데.
어.
저 한번 뵙고 싶었어요.
어.
만족 씨, 만족이 와이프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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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그때
아.
나 구독했는데 그거 유튜브 구독했는데.
어? 아, 그래? <laughs> 유튜브? 어떻게 알았어?
파파스라이프.
아, 봐봐.
아니 뭐 뭐 때문에 봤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봤어. 그래가지고 어 마실 댕기더만.
아, 그래?
<laughs> 마실 댕기는 거 찍더만.
어?
오오오, 야, 야, 오, 야. 나 용순이, 용순이.
동생 잘 있나?
어, 잘했지. 지금 저기 부단장하고 있어, 십오 기.
어. 아, 부단장하고 있어? 어. 그럼, 아이고. 좀 늦었나? 아까 못 봤는데?
어? 나? 어, 내가 좀 늦었어.
어.
한 열한 시 넘어서 여기 들어오는 바람에 차가 많이 막히더라고.
늦게 왔구나? 어. 그러니까. 어, 사진, 사진, 사진.
삼십삼 기.
와우. 가자.
아, 진짜
어, 식당 가야 돼.
어, 나 용석이.
식당이 이름 기억났어.
아, 그래, 그래, 그래. 야, 야, 얼굴은 봐, 얼굴은 알겠어.
알겠다.
총동창 회장님 원희철 장군님 잠깐 인사 좀.
나는
중대장님!
나는 총동창회장으로 이 자리에 서는 것보다 여러분들하고 한때 같이 성무대에서 땀 흘렸던 중대장으로서 함께하는 게 늘 여러분들 기억하고 있고, 근데 벌써 삼십 년이 훨씬 지났잖아요.
중대장님!
예, 그래서 아까도 세월이 참 빠르다는 걸 느꼈는데, 어, 여러분들하고 함께 땀 흘리고 함께 했던 그 젊은 시절의 추억이, 어, 지금도 많이 생각나고, 또 여러분들 하는 모든 일들 다 성공적으로 잘 되고 또 가족분들 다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가장 고생 많으시는 우리 저 사무총장 김연한 장군님. 한 말씀 해줘야 돼. 자, 저희는 저 성무탑으로 뒤로 돌아.
뒤로 돌아? 들어 이렇게 이렇게 하자.
어, 역시 역시 신세대. 역시 역시 앞선 유튜버가 달라. 어? 나 나이 든 유튜버.
몰라. 웃어. 어?
아, 우산 귀엽다, 귀여워.
그래? 어, 우산 여기에 들어있어?
어.
뭐가 이 우산 이렇게 조그매?
어, 우산 케이스래.
안경 케이스 같아요.
야, 구독자 세 명. 오늘 백 명 된다고. 야, 널리 알려. 그래야 우리 장균석과의 돈 맺던 사람들 다 올리지.
<laughs> 아, 그리고 영상 한 백 몇 건데.
아, 그래? 뭐, 뭐 주제가 뭐예요?
아, 노는 거야.
아, 그냥 좋은 건데.
어, 뭐 여행 다니기도 하고 뭐 또 하고.
야, 근데 나는 여기 올라가도 키가 똑같을 것 같아.
어, 너 올라가야겠다. 우리 우린 올라가야 될 것 같다.
티가 안 날 것 같아. 아, 좀, 좀 그렇진 않아.
어씨, 올라가도 안 보이는데?
올...
엄마 태우세요. 와이프. 애들은 엄마가 들고. 우리 여기서 앉아서 먹으면 되겠지.
뒤로 와.
야.
더 뒤에 맞추면 뭐라고.
아니 손만 나올 거 아니야 이렇게.
여기 너, 너 정도 나오겠다.
화이팅! 화이팅!
어, 아직도, 아직도 오붓해.
우리
어, 손잡고 아직도 오붓해. 거기 뭐 하는 거예요, 구장군님은?
쇼윈도.
아, 아 쇼윈도.
여기도 여기도 장난 아니야.
우리는 리얼이야.
야, 여기, 여기, 여기 우리 일중대다, 일중대. 예전에.
아, 딱 걸렸어. 나는 보검 오빠만 따라가는 거야.
어.
나도 보검이만 따라가는 거야. 보검이가 오늘.
어, 여기 이런 게 생겼구나.
좀 이게 한 꽤 됐어요.
어.
바로 자, 지금부터 본 행사는 완전히 끝나고요.
어디 있습니까? 어디 있어요?
여기 세이.
아, 세이 있다. 세이 있고. 있어봐. 영두가, 어, 영두가 여기 있다. 아이고. 세이하고 영두하고. 여기 내가 같이 비행했던 선배님들, 이해남 선배하고, 어, 김동철 선배. 오충원 선배도 있네, 사이기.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는 아직 사고가 없어요. 다행이다.
아니, 있었는데 다 탈출을 성공했어.
어, 그렇지. 사고는, 어, 사고는 있었지. 어, 기준이가 완전히 샤프해졌어. 야, 살, 살 너무 많이 뺀 거 아니냐, 기준아? 어? 너무, 너무 샤프해졌어.
살은 그대로인데. 변형, 변형 작업 중에 있어요.
아, 그래?
사진 찍어, 여기, 여기서 사진 찍으세요.
더 멋있어지려고?
사진 찍으세요.
예?
여기 사진 찍어드릴게요.
어.
여기가 제일 멋있어요. 동단이 버전으로.
어, 뭐 그런 것도 들고 다녀.
어, 이게, 어, 그래도 왔으니까는 찍어서 올려줘야지.
지구가 색깔이 됐어. 색깔을.
어, 색깔, 색깔을 좀 더 촌스러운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어.
공사교화 생각이 안 나?
어, 생소하던데 나.
난 첫 소절은 알겠는데 그 뒤에 음을 잘 모르겠어.
그래?
공부가.
야, 상모야, 여기 모니터 좀 더 키워야겠더라. 야, 현대, 현대 시대에 야, 너무 조그매.
자, 저기 장어, 장어, 장어.
이게 그래, 두 개 정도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한다고 한 것 같은데.
아, 그래?
근데 요거 진짜 하나 더 붙여가지고.
어. 그러니까 더 크게 좀 해야 될 것 같아.
야, 여기 여기 생도회관 그거 매점 아니었어? 이제
여기 기념관으로 바뀌었나 본데?
그러네. 여기, 여기 우리 만두 먹었던 데인데.
그렇지. 무슨 만두냐? 팔보만두.
그렇지. 꼭 아홉 개짜리인데 하나는 비어있는. <laughs> 그치?
간장 넣어야 돼.
간장 들어가는 자리. 그냥 먹고 그 자리에 넣어도 되는데.
어. 기념품. 그, 그거 먹는 게 행복이었지. 그것도 못 먹을 때 있었잖아, 일 학년 때.
아유, 벌써 삼십 년이 삼십 년이 지났네, 삼십 년이.
야, 이 분수가
그러니까.
쓰는 분수 하네 이거.
야, 근데 앞으로 삼십 년 더 살아야 되니, 환자.
야, 근데 우리, 우리 동기생들이 몸매가 더 관리를 잘했더라.
어. 아, 그러니까.
아까 이십 주년 오십삼 기 하나 다들 배만 나와가지고.
새끼들, 왜, 얘들은 왜 그러냐? 나도 봤어.
<laughs> 다들 그렇게 돼 있더라.
얘들이 왜 다 그렇게 됐냐? 아이고, 다 현역 있는 애들이잖아, 거의.
어, 인정이야, 그것도.
그러니까, 다 현역 있는 애들이 배가 막, 어.
어, 야, 자전거들이 있어.
어, 그러니까.
여기서 공기가 맨날 불렀는데 지나가다가 거의 외출 갔다 오면 진짜 맨날 잡혀서 여기 차 왔는데 <laughs>
<laughs> 그렇지. 야! 야, 일 학년생도. <laughs> 이리 봐. 가방 열어봐. 아. 야, 그때는 새 건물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너무 조그맣고.
여기 개방하네. 여기 개방하네, 여기.
블라인드도 아직 있냐? 어우씨.
블라인드 있어.
이제 블라인드 이거 꼭 블라인드, 블라인드 내려 커튼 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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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장고에 소파가 있어.
야, 블라인드 치면 땀 흘리잖아.
야, 야, 블라인드 내려 커튼 쳐. 숨소리 죽여.
냉장고가 있다니까.
냉장고 있어?
냉장고 있잖아.
냉장고에 넣어놓을 게 있어?
아, 얘 이제 갖다 놓고 갔겠지. 안녕. 아, 들어가도 돼?
아, 들어가봐도 되는 거야? 어.
야, 근데 복장이 이게 이런 복장이 나와?
저, 저 미국에서 왔어요.
아,
아메리카?
네, 저 위탁생도.
아, 위탁생도?
학기에 왔어요.
오. 어쩐지.
야, 미국 위탁생도 돼.
저기 한국.
미공군 산악회에서 나와 위탁 왔대.
예.
냉장고가 있대. 나 파티 때 와봤는데 냉장고 없었는데.
야, 냉장고가 있네?
세상에. 근데 라면 냄새가 나. 어머, 내무반에서 라면 먹어도 돼?
안 되지. 우리는, 우리는 못 먹었지. 이제 우리는 여기 뜯으면 들어가 있지. 라면이 요 속에 이제. 네, 미공사.
한국 사람이야, 미국 사람인 거야?
네.
에어컨도 있어?
천장에.
오, 에어컨.
오, 야, 에어컨도 있다.
어.
냉장고도?
야, 웃는다, 야. 에어컨 있다고 보니까 웃는다.
어.
공기청정기다, 공기청정기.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
저거.
어.
라면하고 과자 싸놓고 먹잖아.
아, 우리
내무실, 내무, 여기서 저거 먹어도 돼?
네.
어. 그래.
저기 있어.
아, 에어프라이기도, 어, 저쪽에.
핸드폰은? 야, 라면하고
핸드폰이랑 마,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거야?
네.
오.
좋아졌네.
좋아졌네.
야, 건강에 안 좋을 수가 없겠다.
어?
건강에 안 좋을 수가 없겠어.
왜, 왜?
아니, 청정기도 있잖아.
<laughs>
야, 저게, 야, 저게 쌀 수도 있는 것 같아. 여기, 여기 야석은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야석.
니? 야, 사관생도가 조말론 써도 돼. 이거 어떻게 돼야 돼 이거?
조말론.
야, 중대장. 야. 이게 뭐야 이제 크기 두께 색깔이 없어 지금.
어, 이거
색깔이 없다. 먹을 거 있어. 이거 먹을 거 있어.
먹을 야, 진짜?
먹을 거 있어?
먹을 게 있어?
아이스크림. 야, 저기 라면하고 과자 이렇게 싸놓고 있던데 사 학년생은 내용만에.
일 학년 일 학년 방에 먹을 게 있어.
일 학년 방에.
야, 이거 오랜만에 본다.
아니 지금 아니 생도가 지금 조말론을 써도 돼? 야, 나 지금
야, 지금 뿌린 거야 지금.
그래, 나, 나 너네 아빠 그냥 안 넘어갈 거야.
연로하시니까 차 타고 다니시네.
그니까. 아니 안 타고 싶어.
십 년 뒤에야.
그, 그때까지 좀 걸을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 선배님들.
Lost in your eyes, under your spell. Oh, it's like we've always known it. Even though it's new, I can already tell. Oh, that this feeling.